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는 95년생 용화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술이랑 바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하거나 바이크를 타면서 얘기를 하면은 좀 금방 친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초보 유튜버들의 특징 이런 거 보면서 연습해봤는데 이게 혼자서 뭘 찍는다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액션캠에 있던 거 좀 짜집기 해서 목소리를 넣어봤습니다. 태블릿에 말을 할 걸 써놓고 읽어봤는데 너무 국어책을 읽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비슷하긴 한데, 근데 제가 원래 말하는 게 가끔 영혼이 없다고 주변에서 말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런가 싶기도 하고.
라면이나 먹을란다. 카메라. 야, 근데 낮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여유가 많으신 분들이다.
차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 나오는 길을 예전 어떻게 갔더라? 오, 오토바이가 없네, 낮에는. 낮에는 오토바이가 없어요.
구석에 가서 삼각대 설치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여기까지 봐주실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